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민수기 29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에 있어 일곱째 달은 여러 의미를 갖습니다. 초하루는 회개의 나팔을 부는 날임과 동시에 지난해를 회개하는 회개의 날이기도 합니다. 하나님 앞에 모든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기 위해 여러 모양으로 제사를 드리게 됩니다. 특별히 일곱째 달 열흘날은 대속죄일로 모이게 됩니다. 금식하며 하루를 보내고 자신이 지은 죄를 철저하게 회개합니다. 이날은 1년에 한 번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가 이스라엘 전체를 대신하여 죄를 속죄하고 제사를 드리는 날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이스라엘은 새해를 돌이킴으로 시작합니다. 내가 한 해를 어떻게 살았는지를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지은 죄를 씻고 거룩을 찾고자 노력합니다. 레위기 11장 말씀을 인용한 베드로전서 1장 16절 말씀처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거룩을 향한 걸음으로 한 해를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이 규례를 지키지 않는 자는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서 끊어질 것이라 하나님은 분명하게 선포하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는 말과도 같습니다. 1년에 한 번 찾아오는 대속죄일이 기쁨이라는 사실을 아는 사람과 알지 못하는 사람의 차이도 이와 같습니다. 대속죄일이 그저 슬픔과 고통만이 가득한 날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구원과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형식적인 날이 될 것입니다. 반대로 금식하며 애통하는 이 날로 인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사함을 입고 다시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사실을 알고 고백하는 자들에게는 구원과 은혜의 날이 됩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말씀을 듣고 있을 여러분에게도 이 의미는 동일하게 다가옵니다. 말씀을 듣는 오늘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은혜의 날임을 고백하는 자는 하나님을 만나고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반대로 형식적으로 예수의 재림을 기다린다 말은 하지만 고백에 따른 돌이킴과 회개의 열매가 없는 사람들에게는 오늘이 구원과 은혜를 상실하는 날로 다가올 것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놓치지 않고 주시는 기회를 붙잡아 회개하며 열매를 맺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말씀하셨습니다. 가난한 심령으로 주 앞에 나아가 말씀과 기도 안에서 은혜를 누리며 천국을 누리는 오늘 하루 되기를 바라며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